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용인 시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 의혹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한 국정조사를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장동 사업 비리는 단군 이래 최대의 악질적이고 악랄한 개발 사업 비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불과 3억 5천만 원을 투자한 사업자들에게 그 1000배가 넘는 무려 7,400억, 800억이라고 하는 엄청난 돈, 10만 이상의 시민들이 사는 한 도시의 예산에 맞먹는 돈을 벌게 하고 도시개발공사에는 4,800억 원의 손해를 입힌 끔찍한 사건입니다. 이 사업을 계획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러면 그 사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생각해 보십시오. 민주당은 자기 두목의 사법 리스크 회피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했습니까? 배임죄를 폐지하자, 재판 중지법을 만들자, 멀쩡한 조희대 대법관을 국회로 불려서 조리돌림을 했습니다. 참 끔찍했습니다. 정말 목불인견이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대법원의 대법관을 엄청 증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누구를 채우겠습니까? 이재명 살리기를 위해서 사심제를 한답니다. 헌법재판소는 믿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법원행정처를 없애고 사법행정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비법관들을 채우겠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이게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우리는 장동혁 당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민주당과 정부의 폭거에 대해서 이재명 살리기 사법파괴, 법원 장악 음모라고 판단하고 거의 수십 일에 걸쳐서 거리 서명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시민들이 수지 같은 경우는 무려 12,000명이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연세가 많아서 걷기 힘든 분부터 시작해서 초등학생, 중학생에 이르기까지 나는 그 사람이 싫어요 하면서 서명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우리에게 미래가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번 어이없는 항소 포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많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성남시 수뇌부가 대대손손 물려받은 원주민의 보금자리를 헐값에 토지 일당들에게, 사업 일당들에게 바친 거라고 하면 이것은 그 범죄를 덮어주기 위하여 국가가 주도한 희대의 악랄한 국가적 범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7,400억이라고 하는 엄청난 돈을 환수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아마 제가 옛날에 공직에 있을 때 경험을 비춰보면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은 잠을 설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면밀한 검토와 검토를 거쳐서 항소 준비를 했고 그에 대한 모든 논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항소 마감 7분 전에 항소를 못하도록 상황이 됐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신중하게 판단하라고요? 명령하지 않았다면서 왜 그것을 비난하는 검사장들은 항명죄로 처벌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도대체 이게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나라를 그대로 지켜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이러한 항소 포기의 몸통은 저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벌해야 합니다. 저는 당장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사퇴시키고 구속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 직무대행은 그야말로 손발이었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 몸통입니다. 그러면 이 손발과 몸통은 누구를 위해서 움직였을까요? 그 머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법 앞에 평등이 무너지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법 적용에 있어서 특권층이 인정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지향하는 자유대한민국이 더 이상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저 김정은이 지배하는 북한맛도 못한 독재국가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의 실체와 배후까지 반드시 끝까지 밝혀내서 몸통과 머리는 물론 관련자와 책임자 모두 엄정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된다고 하는 국민적 요구를 온 것을 바쳐서 이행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를 위해 우리는 저를 포함한 당협위원장, 우리 시도의원들, 책임당원들을 똘똘 뭉쳐서 장동혁 대표의 멱살을 잡는 한이 있어도 중앙당에 건의하겠습니다. 몸통과 머리를 반드시 밝혀달라고요. 또한 오늘부터 저희들은 수지에, 용인에, 길거리에 나가 시민들에게 호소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제주도 남단에서 태백산 끝자락까지 항소 포기에 관여한 모든 자들이 벌벌 떨 수 있도록 그러한 시민의 목소리로 메아리치게 하겠습니다. 정부와 민주당도 떳떳하다면 제발 말도 안 되는 궤변 늘어놓지 말고 당당하게 국정조사에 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힘든 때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
네.
우리는 정말 단 한 발짝도 물러설 여유가 없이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백척간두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피와 눈물과 땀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로 뭉쳐 앞으로 끊임없이 나아간다면 훨씬 더 크고 강한 힘으로 대한민국의 무너진 법치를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걷는 이 길이 지금은 비록 힘들지라도 정의와 진실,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더 위대하게 하는 새벽으로 향하고 있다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모두 떨쳐 일어나 단합하여 쌓아 나간다면 우리는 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당의 변장들을 믿고 힘을 합쳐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제 말씀을 끝내겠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몸통으로 의심되는 법무부 장관 정성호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국회는 항소 포기 공정한 진상규명을 위하여 국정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사법파괴 법원 장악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단합하면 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더 위대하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